다윗과요나단이 읽어주는 QT 황해남의 새벽묵상. 성령이 오시면. 그러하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겠음이니라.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승천하시면서 성령을 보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몸으로 오셨기 때문에 스스로 한계 속에 거하셨습니다. 그러나 성령은 영, 하나님의 영이십니다. 그런 고로 어디든지 누구에게든지 동시에 온 세계 속에 거하실 수 있으십니다. 성령은 먼저 진리의 영이십니다. 그래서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십니다. 진리가 아닌 것은 성령 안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거짓은 성령 밖의 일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성령은 사람들을 진리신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하십니다. 성령님은 또한 장래 일을 알려주십니다. 이 말씀은 미래에 대한 예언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한 말씀입니다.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떻게 해야 할지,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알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말씀을 보며 기도합니다. 그때 성령께서 인도하십니다. 또한 성령은 자기가 아닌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내십니다. 주님이 나타나지 않는 것, 다른 영광이 드러나는 것은 성령의 역사가 아닙니다. 성령은 오직 주님 안에 거하시며 그분의 영광만을 나타내십니다. 이것이 영분별의 핵심입니다. 성령 안에 거하십시오. 그의 인도하심을 따르십시오. 아멘.
나의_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나의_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나의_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